네, 안녕하세요. 와니와니 하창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알서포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알서포트의 주가의 흐름이 최근에 좀 좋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대차잔고나 이런 것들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여기 갭을 메워주려고 하는 움직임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시장의 흐름이 지금 또 워낙 그 특정 섹터로 많이 몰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좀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좀 영향을 받고 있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이제 종목 투자자에서 보시면은 어, 보시면은 뭐 외국인들은 담아주고 있는데 일단 개인들이 좀 다 매도를 해주고 있죠. 지금 시장은 개인이 좀 주도하고 있어요. 오늘 뭐 시장 종합만 보시더라도 거의 삼조 팔천억 원 수조, 지금 얼마죠? 지금 보시면은 어이구 사조가 넘는 금액을 사조 사천억 원을 지금 매수를 해줬습니다. 개인들이 사조 사천억 원 기관 엄청나게 매도를 해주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개인들이 좀 다 받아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수급적인으로 봤을 때는 지금 외국인들은 좀 담아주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고 개인이 좀 매도를 해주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개인들이 좀 버티지 못하고 있는 거면은 여기서 이제 좀 물려 있었던 분들이 그냥 손절을 하고 다른 종목으로 옮겨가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는 하락을 좀 개인이 좀 주도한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고요. 그다음에 보시면은 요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좀 가두리 양식입니다. 지금 특정 가격 라인에서 주가를 좀 움직이게 하는 건데, 만 천이백 원부터 만 팔천, 만 천팔백 원 라인 계속 내려보면은 아마 여기 사이에서 움직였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만 천이백 원부터 만 천팔백 원 부분인데, 자, 지금 계속 내려도 지금 두 시간 거의 계속 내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한 시 오십오 분, 오십일 분까지도 그렇습니다. 이게 제 차트로 보면은, 차트로 보면은 지금 보시면은 만 천이백 원 라인부터 만 천이백 원 라인부터 만 천팔백 원 라인 가두리 양식 맞죠? 어, 여기 맞죠? 내려오고 나서부터 여기 안에서 지금 움직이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물량이 괜히 걸려있는 게 아니에요. 물량이 걸려있기 때문에 위로 못 올라가는 거고, 물량이 걸려있기 때문에 아래로 안 내려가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딱 나와 있잖아요. 가두리 양식 만 천팔백 원부터 어, 만 천이백 원 라인 보이시죠? 네, 분봉으로 보시면 딱 나오죠. 그리고 확인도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입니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어, 물량을 좀 털기 위하게, 물량을 털게끔 만드는 거죠. 그리고 알서포트 같은 경우는 제가 주담이랑 한번 통화를 해서 확인을 했잖아요. 이 분기 때 실적이 대박, 또 이제 좋게 나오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 긍정적인 그런 이슈들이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어, 오늘 또 기사가 나왔죠. 이제 좀 중요한 거는 알서포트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기사화 좀 한다라고 했는데, 가장 먼저 일단은 이 언택트 관련된 재택근무에 대한, 어, 그런 부분들 지금 보시면은 코로나 끝나도 재택은 계속이라는 얘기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보시면은 이제, 어, 재택근무 백 대 기업 중에서 팔십팔 퍼센트가 재택근무, 어, 시행 중이라고 얘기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전체 회의도 집합교육도 화상회의, 어, 반년새 백팔십 도 달라져. 요런 부분들 지금 보시면은 시행 중이 엄청나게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시행 예정까지 하면은 구십 퍼센트가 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 이제 신청 방식, 순환, 개별 보시면은 어쨌든 이런 흐름들이 많이 바뀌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with 코로나 시대에서 이제 재택근무 활용 확산될 것이 반이 넘습니다. 반이 넘습니다. 그러면은, 어, 일단은 좀 확대가 될 가능성이 좀 크다라는 이런 시장의 흐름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언택트로 뜬 알서포트 이거 대표와 관련된 이런 인터뷰가 있습니다. 여기 또 알서포트 같은 경우는, 어, 주식 담당자분께서 굉장히 좀 유쾌하시고 전화를 잘 받아주시기 때문에, 어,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들은 좀 전화를 하셔가지고 물어보시는 것도 좀 나쁘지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보시면 알서포트 같은 경우는 일, 삼 분기 동안, 어, 이제 삼백육십억 원을 했고, 동년 대비해서 칠십팔 퍼센트나 성장을 했습니다. 어, 굉장히 좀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세요. 일 분기 때는 요렇게밖에 안 늘어났지만 이 분기부터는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 분기 때는 재계약 건으로 인해서 좋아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신다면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그거에다가 앞으로 이런 흐름들이 어, 이런 비대면이나 언택트 관련된 부분에서 우호적으로 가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원격 제어, remote view, remote meeting, remote call 요렇게 지금 세 가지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화상회의가 서비스가 차지하는 비율 십 퍼센트 미만으로 이제 이게, 이게 그거죠. 줌이나 이런 것들을 국가에서 채택을 하면서 좀 밀렸고, 그 다음에 이제 삼십 인까지밖에 안 됐던 걸 이제 백 인으로 늘리는 이런 제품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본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거 화상회의 쪽도, 그러니까 미팅 쪽 해가지고 이제 삼십 인에서 백 명 넘어가는 그 부분도 일본 쪽에서 관심이 굉장히 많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에 대한 요구까지 매출이 나오게 된다면 추가적인 그런 기대감들은 더 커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회사가 기술력을 앞으로 좀 인정을 받아야 되긴 하겠지만, 어, 기술력을 좀 받아야 되겠지만 어쨌든 이 회사가, 어, 유명한 게 뭐 삼성부터 시작해서 뭐 좀 유명한 기업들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제품 자체는, 어, 당연히 좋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줌 같은 경우는 지금 백십 조 가량인데 백팔십 조, 그러니까 시총이 일단 사-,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죠. 그 다음에 팀뷰어 같은 경우도 구조 원 이상으로 가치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이제 한동안 일 조도 넘었었죠. 이만 원대, 이만 삼천 원대가 일 조였는데, 어, 충분히 그러한 흐름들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회의록 관련된 그런 기술들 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 비교된 거 있어요. 비교된 거 있는데 지금 보시면 리모트 미팅 제가 말씀드렸죠. 최대 삼십 명인데 백 명으로 늘어난다고 말씀, 그 제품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이거 주담이랑 확인된 겁니다. 어, 그런 부분들 지금 보시면은 결국에는 지금 차이가 나는 것이 그 부분이 좀 있는 거죠. 그 부분이 있는 건데 지금 보시면 사용자 기능이 오히려 좋아진 것들이 있어요. 보시면은 X인데 오고 X인데 오고 보이시죠? 캘린더 예약, 스크린샷, 회의록, 회의록 이런 것들이 되기 때문에 더 유리할 수가 있고 관리자 기능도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좀 기대가 되고, 그다음에 이 시장은 일 년마다 이제 다시 갱신하는 그런 구독경제 시장인데, 어, 이 부분에서 이벤트를 하게 되면 이제 이거는 마케팅 비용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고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셔야겠지만 한번 욜로 전환되면 잘 안 움직여요. 잘 안 움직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좀 보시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그런 기사들, 그리고 알서포트에서도 이제 이런 재택근무에 대한 관심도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여러분들 뭐 미래에 당연히 이제 그 좀 이런 흐름들이 많이 발생될 수가 있어요. 원격으로, 원격으로 되는 시장이 앞으로 이제 시간이 뭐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결국엔 그런 흐름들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배제할 수가 없어요. 배제할 수가 없는 이런 시장의 흐름들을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겠고요. 그래서 일단 지금 단기적으로 좀 주가가 원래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에서 되돌림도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조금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저는 만약에 여기를 메우게 된다면 좀, 어, 엄청 보수적으로 본다면 여기가 팔천오백 원 라인인가요? 거기까지도 빠질 수는 있습니다. 팔천팔백 원 정도네요. 거기까지 빠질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만약에 여기까지 빠진다고 한다면은 조금 그래도 오히려 매도보다는 매수의 관점으로 모아가신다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뭐 그 시기는 이 분기, 이 분기 이제 실적 발표나는 그 정도 전까지를 좀 일단 일 차적인 운용 관점으로 자꾸 좀 대응을 해보셔도, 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기업이 결국엔 실적도 좋아지고 있고 이런 긍정적인 흐름들이 나오는 이런 상황에서 굳이 손절로 대응을 하실 필요는 없죠. 물론 기회비용이나 이런 거를 생각하신다면은 제가 드릴 말씀은 없지만, 어, 물론 이제 조금 그리고 많이 눌리긴 했어요. 여기 한번 탈출기에도 왔었고 요럴 때 못 하신 분들이 또 있으실 거기 때문에 어, 이제 길게 조금 끌고 간다면 그런 식으로 좀 자리를 잡고 다시 한번 실적 베이스 그리고 비대면 관련된 그런 부분들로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어, 저는 코로나가 쉽게 잡힐 것 같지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확진자 준 거랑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제가 이제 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두 달 정도 이제 이 매일매일 확진자를 봤는데, 어, 지금 오, 제가 처음 할 때 오천만 명이 안 됐었어요. 근데 지금 벌써 구천만 명이 됐거든요. 그러면은 그 짧은 사이에 거의 doubling이 된 겁니다. doubling이 되어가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 이게 단기간에 잡히기가 어려운 상황이고 또 변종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들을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좀 반등이 나오려면은 일단 일 차적으로 제가 봤을 땐 만 삼천 원 라인을 회복을 해주는 것이 좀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더 밑으로 잡을 수도 있지만 이게 이제 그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부터 본격적으로 횡보하던 라인들까지, 그러니까 돌파 시도를 하던 그런 이제 횡보 라인, 또 지지하던 라인이 요 라인이기 때문에 만 삼천 원 부분을 좀 중요한 라인으로 잡고 좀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요거를 아직 신규 진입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아예 밑에서 잡으시거나 아니면은 다시 돌아서 만 삼천 원 돌파할 때 그럴 때 좀 짧은 관점으로 일단 시세 나올 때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중기적으로 보실 건지 그런 거에 따라서 좀 운영 전략을 어, 다르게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일단 뭐 주봉상으로도 하방 가능성이 조금 열려 있기는 있어요. 일단 하방은 지금 요 중형 이십일선이 뚫, 이십 주선이 뚫렸기 때문에 당연히 하방은 밑에 주선까지 좀 보는 게, 어, 맞는 상황인데, 지금 단기, 지금 요 단기가 자리를 잡으려면 어쨌든 횡보를 해주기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가의 하락이 언제 멈추는지 좀 보셔야 되는데, 결과적으로 그런 라인이 나올 수 있는 라인들이 전 라인 때 그 상승전에서 횡보했었던 그런 라인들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지금 일단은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게 지금 이제 시월선에 터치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온지 좀 체크해 보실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만 삼천 원이고 이제 월봉상 자리를 잡으려면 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회복이 돼야 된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지금 이, 어, 육십 분 봉상 회색선을 자꾸 밑으로 깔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이 단기 봉, 봉들이 이렇게 올라가는지 보셔야 되겠고요. 적어도 만 삼천 원이면 좋고, 적어도 여기가 이제 만 이천오백 원이네요. 만 이천오백 원 라인 때는 빠르게 회복이 돼줘야, 어, 됩니다. 여기 회복하고 그다음에 만 삼천 원 뚫으면서 이제 만 삼천칠백 원, 팔백 원 정도 되겠네요. 여기 라인 회복을 해줘야지 이제 여기 자리 라인들 잡으면서 위로 쏠 수 있기 때문에 요 지금 세 덩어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단기간에 좀 주가 움직임이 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대응을 해보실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좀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서포트도 쉽지 않은 상황인데 좀 중기적인 관점 그리고 실적에 대한 그런 흐름들을 조금 관심 있게 보시면서 그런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움직임으로 좀 대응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유닛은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 아, 알서포트, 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고, 어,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